마법의 소라고동이시여, 지름신에서 벗어나기 위해 난 무슨 마우스를 사야 하죠? 소라고동이 말씀하셨다. 펄파 서지를 사라고? 그건 100g이 넘는 데다 유선인 구시대 마우스란 말이야. 안녕하세요. 펄파 서지 리뷰입니다. 그나저나 인트로에서 징징이 되게 똑같지 않았나요? 하! 사장님이 좋으시라고요.
이때를 노렸어.
언박싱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박스 자체는 하이퍼엑스 상징인 빨간색이 고급스럽게 칠해져 있습니다. 하이퍼엑스가 은근 디자인적인 게 이게 괜찮단 말이죠. 이렇게 사선으로 된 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박스 자체도 이렇게 쓸데없이 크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사실 이걸 사게 된 이유가 그 로켓점프닌자 사이트 저번 영상에 올렸죠. 그 영상에서 제 손에 맞는다고 추천을 해서 그렇거든요. 실제로 되게 쓰는 분들도 적은 마우스인데 되게 비주류 마우스인데 참 희한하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뜯으려고 하는데 칼이 없네요. 칼 가지러 가야지. 자, 칼 가져왔습니다. 이게 칼이 좀 더럽죠? 이게 5년 된 거예요. 그래서 전문 리뷰어분들처럼 예쁜 칼은 없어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우스를 꺼내려고 하는데 어우 씨, 더럽게 안 나와. 이거 너무 꽉 껴가지고, 그죠? 이게 흔들다 보니까 설명서 먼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먼저 나왔죠? 떨어져 있죠? 그래서 꺼내려고 하는데 이게 되게 안 꺼내져요. 이렇게 핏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그 손잡이 같은 게 있더라고요. 꺼낸 손잡이. 제가 그걸 못 보고 이렇게 박스 본체 부분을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안 빠진다고 욕하면서 꺼내고 있는데 꺼내고 나서 깨달았죠. 여기를 잡고 꺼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기를 잡고 꺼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보같이 이 위에 <laughs> 박스를 잡고 꺼내가지고 다 구겨져 버렸죠. 자, 그래서 첫인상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나름 박스도 되게 고급스럽고 안에 이 직조선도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직조선 되게 싫어하는데 G4 유선 같은 거 진짜 구리거든요. 근데 느낌이 좋아요. 만져보니까 그러니까 변형도 잘 되고 심지어 그렇게 엄청 단단하지도 않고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쁩니다. 밑에 빼고 바닥은 별로 안 이뻐. 자, 그래서 뭔가 심심한 듯 하면서도 꽤 군더더기가 없어요. 디자인이. 이렇게 밑에 피트나 옆면 위에 휠 같은 부분에 이렇게 비닐이 있는데 이건 뜯어줘야죠. 역시 이게 애플 제품도 이거 뜯는 맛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옆에 사이드 버튼도 이렇게 뜯어주고 위에 이렇게 DPI 버튼 돼 있는 것도 뜯어줘야죠. 이것도. 아유 좋아. 쾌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Nope.
이게 맨날 그 화이트나 핑크 위주의 마우스를 쓰다 보니까 이런 심플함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잡아보니까 100g대 무게치고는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도 않아요. 무게 분산이 상당히 잘 되었다는 뜻이겠죠. 이게 바닥면 피트가 굉장히 넓은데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피트 성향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브레이킹하거나 굉장히 슬라이딩한데 아마도 이제 굉장히 슬라이딩 하겠죠? 네, 이건 무거운 마우스니까 브레이킹하면 안 됩니다. 손목 다 작살나요. 근데 이게 잡아보니까 그립감은 되게 괜찮아요. 무게 분산도 잘 돼 있고. 근데 지금 제가 보시면 사이드 버튼 누르잖아요. 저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사이드 버튼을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좋은 마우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이제 그립감 하나만으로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참 쓰고 난 뒤에 한 일주일 반 정도 쓰고 나서 영상을 촬영했어요. 그래서 하이퍼엑스 그 퓨리 S죠. 퓨리 S 스피드랑 같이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우스 본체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길이 120 정도 되고요. 이렇게 옆에 높이가 최고 높은 게 한 40mm 정도 돼요. 이것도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 너비가 한 62.6mm? 네, 이것도 그렇게 뭐 엄청 넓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잡아보고 써봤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역시나 굉장히 슬라이딩한 마우스 패드, 패드도 슬라이딩한 패드고 이 마우스 피트도 굉장히 슬라이딩해서 무게가 100g인데도 불구하고 괜찮았어요. 느낌이 딱 이거예요. 라이벌 100 제가 지금 갖다 놨죠. 굉장히 비슷합니다. 라이벌 100도 사이즈가 비슷해요. 길이도 한 120 정도 되고. 근데 이제 라이벌 100이랑 이렇게 옆으로 놓고 보면은 굉장히 비슷한데, 이 차이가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엄지로 만졌던 부분, 저 부분이 이렇게 좀 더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옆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너비가. 그렇다는 말은 뭐냐, 이게 허리 부분이 좀 들어갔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라이벌 100보다 편한 부분이 그 약지랑 소지가 이렇게 안으로 좀 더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걸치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제 라이벌 100 잡으면 약지 소지가 이렇게 붕 뜨는 느낌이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게 보완이 돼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면이 이렇게 약지 소지가 들어간 느낌이에요. 그리고 옆면 코팅이 위에랑 달라요. 그러니까 위에는 좀 이렇게 손이 안 미끄러지게 이렇게 꽉 잡아주는 느낌인데, 옆면 코팅은 좀 이렇게 까끌까끌해서 살짝 미끄러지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봐도 뭔가 색 차이가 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게 윗면이랑 코팅이 같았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네요. 뭐 아니면 요새 뭐 로켓 버스트 프로도 이제 옆면에 코팅을 honeycomb 패턴을 넣어서 예쁘기도 하고 실속성도 챙겼는데 왜 굳이 윗면이랑 이렇게 코팅을 다르게 했을까요? 뭐 아무튼 자, 이런 LED 감성도 괜찮습니다. 하이퍼엑스가 그 푸딩 키캡 들어간 키보드, 그 얼로이 코어였나 뭐나, 알로이 엘리트, 그것도 그렇고 이런 특유의 LED 감성이 참 좋아요. 그죠? 근데 이제 밑바닥은 굉장히 못생긴 마우스예요. 클릭감이나 뭐 휠도 나쁘지 않고 그립감은 일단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았어요. 좀 가벼웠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이게 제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로 써보니까 저 사이드 버튼 부분이 더 부각이 돼요. 굉장히 누르기 불편합니다. 작아서. 다만 이제 뭐 클릭감이나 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단단하게 빌드가 되어 있고, 직조선 같은 경우에도 저는 크게 거슬리는 게 없었습니다. 뭐 고무선보단 100배 1000배 낫죠.
네, 이 밑면만 좀 어떻게 해줬으면 너무 못생겼네. 자, 그럼 이제 에임 테스트를 한번 볼까요? 아무래도 무거운 마우스다 보니까 이렇게 쭉쭉 따라가는 이렇게 트래킹 연습하는 거는 나쁘지 않았어요. 자, 그죠? 이렇게 이건 제가 못 쓰는 거고 그냥 이제 트래킹 제 느낌만 말씀드린 거예요. 트래킹 자체는 잘 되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트래킹 연습할 때도 그 대상을 바꿀 때 이게 좀 느리게 따라가는 게 보이시죠? 무거운 마우스다 보니까 그걸 빠르게 하려고 하면 손목에 좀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트래킹 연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맞는 편이고, 이게 다만 이제 플릭 연습을 해보니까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안 맞더라고요, 잘. 그래서 이거를 억지로 플릭을 하려고 하다 보면 손목이 너무 아프고 땡겨서 그냥 이제 차라리 편하게 그냥 트래킹하는 캐릭터 위주로 했어요. 그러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콜 오브 듀티 이번에 콜드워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스나를 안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TTK가 길어진 게임이니까 트래킹이 많이 중요해졌죠. 그거 할 때도 괜찮았어요. 그리고 참 특이했던 게 이게 제가 한 장시간 플레이를 하면은 전 적어도 한 3, 4시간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타공 마우스 같은 경우에도 그쯤 하면 손목이 땡겨요. 제가 이제 굉장히 팜 클로를 할 때 좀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브릿지를 더 심하게 해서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는 그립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 가벼운 마우스를 써도 손목이 좀 무리가 많이 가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약지 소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팜 그립처럼 이제 약간 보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손목이 그렇게 많이 안 아파요. 트래킹을 하면서 그렇게 팜 그립으로 이렇게 자세가 좀 교정이 되니까 3, 4시간을 하는데도 손목이 아프다는 느낌을 크게 못 받았어요. 아마도 이제 이 쉘이 저의 어떤 그 잘못된 그립 습관을 많이 고쳐줘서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잘 맞는 마우스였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내리자면은 가격은 솔직히 이 가격대 주고 살만한 마우스는 아니고, 지금 저는 이제 세일을 할 때 샀거든요. 한 27% 세일해서 6만원대 샀는데 그것도 좀 아까워요. 그래서 이 마우스를 사실 거면은 차라리 그냥 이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 라이벌 95나 뭐 그런 걸 사시는 게 훨씬 낫고, 아니면 라이벌 3를 사시거나 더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가성비는 별로 안 좋지만 그 하이퍼엑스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로켓점프닌자 사이트에 추천이 저처럼 이제 이 서지로 뜨시는 분들이면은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참 신기한 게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마우스 뭐 G 프로 무선 그 있거든요. G 프로 무선, 뭐 바이퍼, XM1 이런 거 이상하게 잘 안 맞거든요. XM1은 게임은 잘 돼. 근데 손이 아파. 근데 이 마우스는 참 손이 안 아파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자주 쓸 것 같아요. 그립법도 교정이 되고.
그래서 가성비는 안 좋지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 저처럼 이제 손 사이즈가 비슷한 18, 10, 10이거든요, 제가. 그런 분들은 한번 써볼 만은 하다. 하지만 뭐 그렇게 엄청 추천할 만한 마우스는 아닙니다. 이 가격이 원래 세일을 안 하면 거의 8만 원이 넘는데, 아이 그거 5,000원만 더 더하면 조이기어 살 수 있잖아요. 조이기어 사세요, 조이기어. 이거보다 그 뭐야 S2나 S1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아, 끝.